푹푹 찌는 더운 날씨, 뜨거운 물에 손톱은 짓이겨져 문드러지고 무거운 장화를 신고 화상의 위험에 노출된 곳에서 매일 음식을 만드는 급식실 조리사들. 한낮 조리실 내부의 온기와 습도는 살인적인 사우나가 되고 몸 곳곳에 멍이 들고 힘줄이 끊어져도 매일 시간에 쫓겨 일하다 보니 아프단 말을 쉽게 꺼내기도 어렵습니다. 최근 급식조리사 파업으로 이들의 열악한 처우에 대한 사회적 관심이 높아졌습니다. 해마다 급식조리사들의 처우 개선 요구는 계속되고 있지만 그들의 업무 환경은 여전히 열악합니다. 정규직화와 좀 더 높은 급여보다 이들에게 더 절실한 것은 여유로운 배치 기준과 안전이 담보된 업무 환경입니다. 업무 환경을 들여다보면 조리사 한 사람이 학생 백오십 명을 담당합니다. 약 세네 시간 동안 만들어야 하는 음식은 정해져 있고 짧은 시간에 많은 음식을 만들어야 하다 보니 위험천만한 상황에도 무작정 뛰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조리실에는 에어컨을 설치하지 않거나 있어도 음식 온도를 위해 멀리 떨어뜨려 놓아야 해 열중증에 시달리는 조리사들도 많습니다. 미국이나 유럽, 일본 등에서는 열중증을 유발하는 기온, 습도, 복사열, 기류 등 여러 요소를 반영한 더블유비지티 지수 적용을 의무화하고 있지만 우리나라는 아직 논의조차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렇게 막 어, 아우 너무 잘 먹습니다 할 때는 긍지와 보람을 느껴요. 근데 체력도 한계가 오니까 보람이고 뭐고 나, 내가 살고 가겠다는 그런 생각이 자꾸 들어요. 요즘에 따라.
비정규직이란 신분 때문에 제대로 된 지원도 거의 미비합니다. 지난 십이일 경기도 안양의 한 고등학교에서는 오십 대 급식 조리 실무사가 구백 명분의 닭죽을 준비하다 구토를 하고 어지럼증을 호소했지만 학교 측에서는 별다른 조치를 하지 않았습니다. 분쇄기에 손을 넣었다가 손가락이 잘린 조리사도, 구멍난 고무장갑을 끼고 뜨거운 물에 손을 넣다 화상을 입은 조리사도 모두 산재 처리를 받지 못했습니다. 배치 기준을 낮춰달라고 학교 측에 호소해봤지만 어쩔 수 없다고 외면하거나 그마저도 네 단계 보고를 거쳐 올라가야 해서 조리사들의 목소리가 전달되기는 어렵습니다.
어떻게 동료들이 다 증언을 해줘야 되고 모든 현장에서 실태를 다 조사를 해야 되는데 스스로가 해야 된다는 게 쉽지 않아서.
이들의 노동은 전업주부에 비해 약 여덟 배나 위험하다고 합니다. 조선업, 금속산업 하청 노동자만큼 높은 수치입니다.
식당 아줌마, 허드렛일 하는 사람쯤으로 치부되며 열악한 환경에 내몰린 급식 조리사들. 이들에 대한 처우 개선 방안이 적극 논의돼야 할 때입니다.
급식 선생님들이 밥을 지어서 만들어내면 우리, 우리 아이들이 맛있게 웃으면서 그 음식을 먹어야 하는데 그 이면에는 우리 선생님들이 피눈물을 흘리며 내 뼈를 깎아내며 그 음식을 만들어낸다는 거. 그거 꼭 잊지 마시고 저희들이 그 뼈를 깎는 고통으로 웃음으로 밥을 지어내지 않도록 꼭 정책을 변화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